자, EBS 지문분석 강의, 자, 수특 영어 독해연습 오 강의 칠 번 지문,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첫 문장이 주제문이고요. 이 주제를 잘 전달해주기 위해서, 자, 모두가 연결되어 있다. We are the one. 뭐 이런 건데, 어, 불교의 가르침도 좀 보여주다가, 이게 좀 이해 잘 안 돼? 그럼 또 다른 예시, 좀 더 우리 일상적인 예시를 좀 보여주면서, 어, 이 글 전체의 주제를 다시 한번 이해, 이, 이해시켜 주려는 구조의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제, 예시 두 가지, 이런 형태의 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첫 문장 형표 쫙 쳐놓고요. 자, tap back sentence 바로 들어갑니다. 자, the lesson of uh, ecology. 자, 이런 생태학의 그런 교훈이란 건 뭐냐면 as species of the planet. 이거 저번에도 한번 선생님이 살짝 얘기했었죠. 이 planet이란 이 표현이 뭐 어떤 우주 관련돼서 다른 행성을 지칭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우리 지구라고 이해하시면 된다고요. 자, 우리 이 지구 내에서 이 우리의 어떤 종으로서 우리가 그냥 인간이 아니라 만물의 지배자 이게 아니라 우리도 이 생태계에 살고 있는 하나의 종이란 관점에서 특히 이 부분 빈칸, 우리 모두가 are all connected in web of life. 알겠죠? 이 생태망, 웹, 이 망 안에 서로 모두가 연결되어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뭔가 이제 가르침을 주려고요. 저 불교 이야기를 먼저 꺼내는데, 어, Buddhist, 이제 parable, parable 그러면 이제 어떤 이제 이야기, 비유 이런 거고요. 이 parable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거죠. 이런 이야기, 한 우화, 비유가 brings 가져오는데, 그 다음에 여기 to life가 또 중간에 껴 있습니다. 우리 bring in mind라는 표현도 몇 번 그랬었죠. 이 목적어가 좀 길면 무엇을 마음속에 가지고 오다라고 할 때 bring something in mind라고 할 때 in mind를 먼저 썼잖아요. 비슷한 거예요. brings to life, to life가 먼저 이제 끌고 나온 거예요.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무엇을 어디에 이거예요. 이제 목적어가 여기 있는 겁니다. 알겠죠? 목적어 뒤에 있는 거. This 이 다소 stark 이 냉혹하고요. 예, 이 준엄하고요. 이 과학적인 교훈이요. 이 생태학의 이런 굉장히 냉정한, 냉엄한 이러한 과학적인 그런 교훈으로부터 이, 이 생태학으로부터 오는 이런 교훈을 가져오는데 이 교훈에 뭘 가져오냐? 뭔가 생기를 좀 불어 넣습니다. 우리가 좀 더 이해되게 해준다는 얘기인데 좀 더 생생하게 무슨 말인지 자, 이 불교의 교훈을 보자고요. 자, during his meditation. 자, 그가 명상을 하는 동안에 자, 한 이 열렬한 신자가, 그죠? 자, 이 뭔가 공상을 한 거야. 명상을 한 거죠. 상상을 한 거죠. 자, 뭐라고 상상을 했냐면 그가 자기 자신이 eating a leg of lamb. 이제 양다리를 먹는 꿈을 예, 상상을 좀 한 거예요. 즉, 그게 an act, 어떤 한 행위인데, 자, 이건 밑에 별표 치고 나왔죠. 금지되어지는 행위입니다. 이 불교에서는요. 그런데 그 불교에서는, 이게 이제 그 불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자고요. 아주 엄격한 adherence. 자, 뭔가 이게 고집하고 어, 집착하고 유지를 해야 되는데, 바로, 아하, 우리가 이제 비건이라 그러죠. 바로, 오호, 우리의 어떤 이 불교에서 이제 이 부분을 강조하는 이유가 사실 또 이게 종교적으로 들어가면 이유가 좀 여러 가지인데 어찌됐건 이런 채식주의 여기에 대한 굉장한 고집이 is required, 요구되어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살생하지 마라부터 이제 연결이 되는 건데 어, 그러한 이 불교에서, 됐죠? 불교에 의해서 금지되어지는 행위인 양다리를 뜯어먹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된 거예요. 자, 보자고요. 그랬더니 his spiritual master, 그의 영적인 스승님께서, 이제 불교에도 이제 스승님이 있죠. 스님께서 suggest, 넌지시 말씀을 해주시기를, 이제 suggest에 뭔가 제안하다 뜻 말고도 암시하다, 뭔가를 넌지시 말해주다 이런 거죠. 뭐냐면 이러한 공상이 comes to him, 자기 자신에게 올 때, 여기서 이제 다시 우리 스승님입니다. 스승님에게 올 때, 그러니까 이건 좀 조치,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his까지는 그 제자라고 해야 되겠죠. 그 이제 그 신자, 불교 신자가 뭐 이제 그런 상상을 했다는 거, 그 불교 신자의 스승님께서, 큰 스님 정도로 한번 해보자고요. 큰 스님께서 넌지시 말씀해 주시기를, 그 큰 스님에게도 이러한 공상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때가 있나 봐요. 그럴 때 그 스님께서는 draws a cross on the leg of lamb. 어, 양다리에다가 그 상상 속에서 양다리에다가 X를 딱 친다고요. 알겠죠? 자, 그래서 the devotee, 자, 이 신자, 자, 불교 신자가 follows the advice. 자, 그 충고를 따랐고요. 그리고 자, on ing 하게 되면 뭐뭐 하자마자 이런 표현이에요. On returning to self-consciousness. 이제 자의식으로 돌아오자마자. 그러니까 이제 명상에서 딱 깨어나서 딱 깨어나자마자 그리고 하면서 이게 병렬이 되는 거죠. 이렇게 주어 다음에 주어 동사 일, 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수일치도 조심하시고 능수동도 조심하셔야 되겠죠? 왜냐고요? 그가 놀라게 한 게 아니라 놀라게 된 거니까 수동 써야 되겠죠. 그가 놀라게 되었습니다. To find, 뭔가를 알게 되어서요. 발견하게 되어서요. The cross, X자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자기 자신의 팔에. 그러니까 이 명상하다가 명상을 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어 양다리 뜯어먹는 상상인데 어 이러면 안 돼 하면서 X를 딱 쳤는데 그 상상 속의 그 양다리가 사실은 뭐였던 거예요? 내 팔이었던 거고 이 모든 게 연결돼 있고. 그럼 봐, 잠깐만. 그럼 내 팔도 이렇게 뜯어먹힌다고 상상을 하면 끔찍하잖아요. 아, 네, 이런 먹는 상상은 다시는 하면 안 되겠다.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생생한 아까 bring to life라는 표현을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어떤가요? 이렇게 상상을 해보니까 내가 상상 속에서 양다리 X를 딱 치는 상상을 했는데 딱 봤더니 그게 내 팔이었던 거고 내 팔이 양다리처럼 뜯어 먹혀지는 상상을 해본다면 어, 함부로 살생을 하고 함부로 어, 뭘 먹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나는 비건을 유지해야 되겠다. 채식주의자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알겠죠? 여기까지가 예시 one인 겁니다. 자, 그런데 아, 선생님, 저는 명상도 하지 않고 제가 불교 신자도 아닌데요. 어, 그래요? 자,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두 번째 예시를 보여줄 건데 만약에 응용 출제를 한다면 이런 부분은 어떤가요? 두 번째 예시 시작되는 이 문장은 위치 문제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이 안에 빈칸 내기 적절한 표현 보세요.
좀 더 이게 이제 세속적인, 그래서 이제 뭐 좀 더 일상적인 어떤 방식인데, 이 똑같은 바로 이 부분 빈칸 가능하겠죠. 똑같은, 네, 부피 날라가고 난리죠. 똑같은 이러한 연결한다라는 그런 느낌. 이게 이제 이 글의 주제였으니까 여기 이르게 되는 좀 더 어, 일상적인 방법은 바로 is to think about a time. 어떤 어떤 때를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어떤 때냐면 you might have hit an animal or bird. 자, 우리 might have pp 했을지도 모르는, 당신이 어떤 동물이나 어떤 새를 한 마리 어, 이렇게 쳤을지도 모르는, 여러분이 운전하다가 그런 때를 한번 상상해 보자고요. 비둘기건 아니면 저 산속에서 운전하다가 뭐 노루건 사슴이건 갑자기 어, 의도치 않게 동물을 한 마리 딱 치게 된 거예요. 그걸 한번 상상해 보라고요. 자, the sense of shock and horror. 그 충격과 공포라는 그 느낌이, 자, 이게 주어고요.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무언가 그렇게 귀중한 무언가, 우리 무슨 무슨 thing으로 끝나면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죠. 실제 이제 이 부분이 어법 문제였고요. 정말로 precious, 귀중한 어떤 무언가를 우리가 파괴했다, 즉 죽였다 라는 그 공포, 충격의 그런 느낌이, 그 다음 여기 동사 is the same, 똑같은 겁니다. No matter how insignificant, 얼마나 아무리 그게 좀 이렇게 어, 이 하찮은 걸 할지라도, 중요치 않은 걸 할지라도 그 동물이 appear, 뭐뭐 해 보이는, 이제 여기는 insignificant가 원래 여기 있었는데 no matter how와 함께 앞으로 튀어나간 거죠. 아무리 이게 좀 그렇게 하찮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 충격과 공포는 다시 한번 이런 거 빈칸 same, 뭐하다? 똑같다. 이게 두 번째 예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문장에서 얘기했었던 우리 모든 것이 전부 다 생태계 일원으로서, 종으로서 우리 모두가 연결이 돼 있다. 그래서 구조는 아주 깔끔한 주제 주고 예시 일, 예시 이 주는 구조의 글이었고요. 핵심 내용 빈칸 나올 수 있는 부분과 함께 두 번째 예시 정도에서 위치 문제, 삽입 문제 충분히 출제 가능하다는 점 이해됐죠?